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이다. 근데 하나님은 뭐냐? 모든 것의 근원, 빛, 만물을 만들었던 창조주다. 마치 태양에서 모든 것이 나왔듯이 지구가 나오고 땅이 나오고 산이 나오고, 그렇지만 그것들은 하나님의 피조물이지 완전히. 근데 그 위에 하나님의 빛이 그 자신을 보낸다. 그게 인간의 마음이야. 마음. 인간의 마음. 인간의 마음. 인간의 마음. 이 각각의 태양이야. 그 각각의 태양은 자신의 빛을 발산하지. 저 멀리 있는 태양으로까지 반사하는 거야. 반사. 그런데 여기 수많은 장애들이 있어. 물론 하나님이 만든 거지만 거기에는 빛이 없어. 빛이 있다면 당연히 건강하고 당연히 부유하고 당연히 서로 사랑해야 되지만 그 빛이 반사되는 힘이 각각 달라.
당장 개인의 마음에서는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데 자기의 몸은 피곤함에 호소하고 안주하고 싶고 포기하고 싶어하지. 벌써 대치를 이뤄 벌써 이 빛이 본성적으로 뻗어가는 걸 막고 있어. 당연히 부유하고 행복해야 되지만 현실적인 많은 장애들 속에서 안주하고 가난하고 게으르고 적당히 쉬고 가면 갈수록 태산이라고 더 나가면 나갈수록 부딪히는 것들이 생겨. 다른 사람의 마음, 다른 사람의 육체, 다른 사람의 영역과도 겹치고 가정을 이루지만 그 가정이 행복해지지도 못하고 부서지고 국가를 이루지만 그 국가가 다른 국가와 전쟁을 하고 동남아의 어느 나라는 세계 최고의 도시를 만들고 세계 최고의 궁궐을 짓고 거기에 불상을 만들어 종교까지 이용해서 사람들을 이 건축에 동원하고 다른 적을 죽이고 대치하고 그랬지만 어느 틈인가 흔적도 없이 정글 속에 이 유적이 되어버리고 그래도 우리나라의 세종대왕은 그 빛을 제대로 뻗어나가서 한글을 만들고 그리고 가장 처음 유교와 불교를 화합시키기 위해서 월인천강지곡을 손수 지었지. 월인천강. 달빛은 천 개의 호수에 있구나.
그 1000개의 호수에 비친 달은 바로 달 그 자체다. 각각 다른 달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달이야.